와, 잘 쪄졌다. 네, 생감자를 갈아서 이렇게 떡이 탄생했습니다. 완전 이쁘죠? 맛도 너무 좋아요. 여러 가지 넣어서 건강에도 너무 좋답니다. 만드는 방법 지금 시작해 볼게요. 이 찰진 거 보세요. 음, 맛있다. 호박꼬지가 들어가서 달달한 게 너무 맛있어요. 너무 달지도 않고 간도 잘 맞고. 네, 오늘은 감자를 가지고 감자떡을 만들어 먹으려고 감자를 세 개 준비했어요. 큼직한 거 세 개인데 천삼백 그램이에요. 어, 껍질 벗기지 않은 상태에서 요거는 말려놓은 밤인데 밤을 음, 물에다 담가 놨어요. 어, 한 컵이 안 돼요. 반 컵 좀 더 돼요. 그리고 어, 요거 호박꼬지인데 호박꼬지도 어, 반 컵 조금 넘겠네요. 어, 요거는 호박씨 두 큰술, 강낭콩 두 큰술, 그리고 소금 약간 들어갈 거고, 어, 요거는 어, 뉴슈가예요. 설탕이나 뉴슈가 좀 넣, 넣을 거고요. 요거는 사이다인데, 어, 요거 호박꼬지를 사이다에다가 씻어서 할 거예요. 이렇게 냉장고에 냉동실에 있는 재료들 가지고 맛있게 감자떡을 만들어 볼게요. 감자는 껍질을 벗겨야 되겠죠. 감자는 껍질 벗기는 필러로 이렇게 껍질을 벗겨줍니다. 면장갑을 이렇게 끼고 하면 미끄럽지가 않아 좋아요. 이렇게 감자를 손으로 갈아줘야 쫀득쫀득 맛있어요. 감자를 다 갈았으면 이거를 면 도자기에다가 이렇게 부어줘요. 이것도 다 같이 부어줄게요. 꼭 짜줘야 돼요.
네, 거의 다 짜졌다 싶으면 이 물은 십 분 정도 두면 녹말이 다 가라앉으니까 아, 이대로 두겠어요. 녹말가루를 섞을 거예요. 사이다예요. 호박꼬지를 사이다에다가 씻어줘요. 이렇게 하면 호박꼬지가 달달하고 맛있어요. 그래서 담아놓고, 녹말이 많이 가라앉았어요. 십 분 됐어요. 물을 이렇게 따라 버리고 여기다가 녹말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쫀득쫀득하게. 감자 전분가루를 한 두 큰술 정도 더 넣어줘요. 그러면 쫀득쫀득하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어, 호박꼬지도 좀 넣고 호박씨도 좀 넣고 강낭콩 위에 고명으로 좀 남겨놓고 다 넣어줘요. 그리고 소금 음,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유수가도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이렇게 해서 섞어줄게요. 쉽게 맛있게 감자떡 만들기입니다. 완전 건강떡이죠?
이렇게 해서 예쁘게 하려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송편으로 만들어서 쪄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들어 쪄도 좋아요. 근데 저는 그냥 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시루에다가 면보를 깔고 이렇게 실리콘볼을 한 번 더 깔으면 떡이 잘 떨어지니까 납작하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또 호박꼬지 군데군데 좀 듬뿍 이렇게 하면 맛있어요. 꾹꾹 눌러줘요. 꾹꾹 눌러서 속으로 들어가게. 그리고 강낭콩도 군데군데 밤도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 군데군데 꾹꾹. 그리고 호박씨도 꾹꾹 눌러줘요. 이렇게 꾹꾹.
어때요? 떡이 찌기 전인데도 맛있어 보이죠? 아, 맛있게 쪄볼게요. 찜기에 물을 미리 올려서 이렇게 끓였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주고 젓가락으로 한 번씩 쿡쿡 찔러 놓을게요. 잘 익으라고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해서 덮고 이십오 분 쪄볼게요. 감자떡이 잘 쪄지고 있습니다. 지금 십 분 남았어요. 네, 감자떡이 쪄진 지가 이십오 분 딱 됐어요. 이제 불을 약하게 줄여서 한 삼 분 정도 뜸 들일게요. 네, 이제 삼 분 돼서 열어볼까요? 와, 잘 쪄졌다. 이걸 꺼내 볼게요. 불 끄고.
와, 감자떡 내가 만들었지만 너무 잘 만들었어요. 완전 건강떡이죠. 여러 가지, 어, 재료를 넣고 이렇게 간단하게 쉽게 감자떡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완전 찰떡같이 보이죠? 쫄깃쫄깃한 게 너무 맛있어요.
네, 감자떡. 이런 감자떡은 처음 보셨죠? 네, 쫄깃쫄깃하고 참 맛있어요. 제가 만들어 보았어요. 여기다가 참기름을 살짝 바르면 더 맛있어요. 이렇게 실리콘 볼을 깔면 떡이 잘 떨어져요. 이렇게 잘 떨어지죠? 하나도 안 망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접시에다가 여기에다가 참기름을 이렇게 발라줘요. 반들반들하게 윤기도 나고 맛도 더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칼, 칼로 잘라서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찰진 게 탱글탱글한 게 이거를 잘라서 음, 찰떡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잘라서 냉동, 냉장고에 넣어놓고 한쪽씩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려 먹으면 금방 한 것 같이 맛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접시에다가 다시 담아 볼까요? 이렇게 짝을 맞춰서 아, 콩 하나 떨어졌네. 이렇게. 네, 이렇게 잘라서 하나 먹어볼까요? 와, 맛있겠다. 이렇게 생겼어요. 잘 쪄졌죠? 잘 쪄졌고 진짜 맛도 좋아요. 그냥 손으로 이렇게 뜯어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완전 찰져요. 와. 음, 완전 쫀득쫀득해요. 아, 맛있다. 이 찰진 거 보세요. 음, 음, 맛있다. 호박꼬지가 들어가서 달달한 게 너무 맛있어요. 음, 쫀득쫀득. 진짜 맛있네. 너무 달지도 않고 간도 잘 맞고 이게 조금 식으면 더 쫀득쫀득해요. 아, 맛있어. 감자떡 이렇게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